오라, 시장 갔다 올게.
시간은 기타도 돼.
우리 인사했어? 가자. 이준이 어디가?
엄마 안녕.
엄마도 안녕했어? 어디 갈 거야, 이준이?
시장.
시장 가볼 거야?
응.
문 열어.
나 뭐야?
오, 문 열어주세요.
팔.
벌레 없어. 우와.
웃다. 뭐 가볼게요.
<laughs> 어디 가고 있어?
시장.
시장에서 뭐 살 거야, 이준이? 응? 와, 아침부터 사람들이, 와, 햇볕 찐다. 사람도 있네. 홍어 가게도 있고요. 흉 앞에 차들도 없다. 야, 이 팥죽집도 있지. 팥죽 이천 원밖에 안 하지. 와. 우와. 먼저 있나? 게장하고 지포 사러 가자. 모자 쓰자. 추워.
어? 응? 아빠, 보자, 보자,
모자 쓸 거야? 모자, 모자 썼어?
어?
모자 썼어? 음, 게장 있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가보여줘.
아, 계시지? 우와, 젓갈 많지.
고추장.
젓갈. 아, 매워.
응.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뭐 필요해, 삼촌?
저, 아니, 지포는 없어요? 지포 하나랑 게장 하나요.
있어, 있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에이, 천, 에이, 천천히.
아버님, 아까 알젓 났나요?
네. 여기 낙지비지.
설 잘 보냈어?
안녕하세요.
매워 고추.
음, 이건 매운 거.
어.
음, 젓갈, 우와.
뭐 찾으십니까?
어, 이거 뭐야?
봐봐, 저 게장, 아니, 젓갈.
어? 가볼까요?
가볼 거야? 봐봐, 아이, 매운 거.
젓갈은 됐습니다. 됐고요. 이제
여기 오징어젓, 창란젓, 낙지젓, 갈치속젓, 토하젓, 굴젓도 있어요.
어, 아빠. 어, 아빠.
삼촌, 게장 얼마짜리 필요해? 만 원짜리면 돼?
네.
예예.
지금 바쁘지, 아침에. 봐봐, 줄이 많이 섰어, 이준아.
여가 줄이요? 어디가 줄이요? 모르겠어 나도.
그래서
어디가 줄이요 지금? 줄이 아니야.
<laughs>
이렇게
아, 진짜 엄지가
열로?
우와,
여기는 샀어요?
아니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 기다려. 이, 여기가 줄이요?
음, 저보다 먼저 오셨어요.
어? 누가?
여기 앞에서. 이렇게 예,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어, 여기도 줄이요?
나 깻잎 살란지 아직 멀었다네.
아, 예.
음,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뭘 사러 왔어? 응? 아빠랑 뭐, 뭘 사러 와?
어, 치, 어, 치, 어, 치부, 주부.
너는? 응? 뭐, 오, 지포.
지포 사러 왔지?
어,
지포 아직 안 했는갑다.
아침부터 여기는
오케이.
저기 뭐야, 줄이 많이 섰다.
저희 꽃게 오늘 안 합니다. 기다리지 마세요.
꽃게 안 한대, 이준아.
어, 내 꽃게를 안 해버려.
네, 죄송해요. 오늘 꽃게 안 합니다.
젓갈이 많다.
꾸잔나네.
아야, 뭔 말을 하지.
꽃게 안 한대.
이런 게 뭔 말을 못하고.
네.
네, 잠시만요.
낙지젓.
응, 응.
어, 기다려, 이준아.
아빠가 비어.
<laughs> 괜찮아.
있잖아, 있잖아. 차 가져왔어?
이건 뭐예요?
예.
그러면 한 바퀴 돌고 오고 있어. 내가 만들어 놓을게.
아, 그, 아, 네.
아빠가, 아빠.
이준아, 우리 반, 저기 갔다 오자.
바로 오면 해줄게.
조금만, 조금만.
치부, 치부.
지포?
어, 어,
지포 이모가 만들어 놓으신대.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만들어 놓으신대. 우리 저기 반찬 가게 갔다가 지포 사러 가자, 알았지?
어, 어, 어.
여기 반찬 가게 가볼까? 슈! 슈! 와, 너무 일찍 왔나. 안녕하세요.
엄마,
와.
엄마 치즈가 있어.
음. 자. 어?
제발.
계란말이?
어이, 뭐야?
이거
많이 컸네, 많이.
다 컸어요. 우리 일단 시금치랑 하면 되겠다.
어제도, 어, 좀, 어,
안아줘. 이모가 이거 봐. 김치 엄청 맛있지. 김치가 엄청 많지. 짜자잔. 계란말이랑 안녕하세요.
너는 강아지, 강아지 왔어?
아, 왔어요.
아니야. 응?
다 컸,
응.
강아지 왔어.
다 컸어요. 우와.
어제도, 어,
아, 앉아야지. 추워.
이거 강아지 거야?
네네네. 이준이 오랜만에 왔다고. 우와. 우와, 이모가 이제 깎아줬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때, 일주일 다니게 재밌어?
<laughs>
우리 이쁜 사람 재밌어?
어린이 다녀요. 감, 깎아줬지.
깎아줘.
아빠 감 보자 줘 이제. 이준이, 이 깎아 누가 줬어?
응, 응, 맞다, 깎아.
<laughs> 오랜만에 왔다고 깎아줬어? 맛있어? 된다 했지? 음, 천천히 기다려. 와, 홍어야, 홍어. 사람들이 많지? 와,